네, 안녕하십니까. 4월 6일 토요일입니다. 점심 오후 12시, 정오 12시인데요. 어제 미국장은 강보합 정도 끝났죠. 당분간 미국장은 강보합, 약보합, 요 정도 왔다리 갔다리 좀 할 것 같은데요. 소강 상태인 것 같고요. 그런 다음에 미국장은 또 다시 한번 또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미국장 차트는 괜찮죠. 자, 미국장이 소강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우리나라 장도 크게 급락이 갑자기 나온다든지 크게 급등이 갑자기 나올 것 같지도 않고요. 우리나라 장도 그냥 소강 상태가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종목별로 이제 싸움이 붙어야 되는데요. 순환매를 잘 타셔야 되고요. 또 메이저들의 수급을 잘 체크하시고 메이저들이 어떤 종목을 최근에 사고 있는지도 좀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뉴로스 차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자, 뉴로스 한번 보겠습니다. 뉴로스 주봉을 좀 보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뉴로스 주봉을 말씀을 드릴 때 요 자리가 1파 상승 2파 하락이지만 거의 쌍바닥 형태로 만들어봤죠. 파동 자체가. 그러면 3파, 4파, 5파가 완료가 됐고요. 하락 시에도 1파, 2파, 3파 하락이고 지금 이제 4파 상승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이 꼬리 보이시죠? 이 꼬리가 바로 이평선이 밀집된 요 자리요. 6,740원 고점을 찍고 윗꼬리를 달았는데요. 어문의 구름벽들이 지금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시간은 소요가 될 듯 합니다. 대략 아마도 수소차 관련주는 한 2, 3개월 정도는 조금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한 두 달 정도만 고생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 자리에서 지난번 저점 5,800원을 깨지 않고 계속 이렇게 횡보가 이어진다면, 자, 5,800원을 깨지 않고 지난번 저점요. 이렇게 요 좁은 박스권 있죠. 요 자리에서 계속 이렇게 횡보를 한다면, 자, 요 자리에서요. 자, 요 구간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횡보를 하면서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그러면 더 좋죠.
그렇지만 음봉은 하나 더 분명히 나와야 됩니다. 다음 주에는 또 음봉이 한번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음봉이 나올 것 같은데요. 그 음봉의 길이가 지난번 5,800원을 깨지 않는 만도를 보시면 지금 그런 형태의 음봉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5파가 완료가 됐는데 이 뉴로스도 그런 형태로 같은 자동차 쪽이니까요. 그런 형태로 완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기대를 해봅니다. 그렇다면 저점은 5,800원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일단 어떤 음봉의 길이를 다음 주에 한번 보겠습니다. 음봉의 길이를요. 자, 뉴로스 보유하신 분들은요, 조금만 더 인내를 하시고요. 시간이 지나면 결국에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시장이 무너지지 않는다면요. 자, 그리고 신규 매수자는 당분간 박스권 행보가 예상이 되니까요. 관망을 하셨다가 추이를 수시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뉴로스 한번 봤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주성 엔지니어링 한번 보겠습니다. 주성 엔지니어링. 지금 메이저들의 수급 자체가요. 지금 메이저들의 수급 자체가 지금 주성 엔지니어링 같은 또는 동진 쎄미켐 같은 또는 FST, APTC, 이녹스 첨단 소재, 그런 종목들, 일부 IT 종목의 수급이 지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요 최근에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주성 엔지니어링 우리 잘 아는 종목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월봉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실지 모르지만요. 제가 뒤로 빼보겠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이 보조지표가요. 자, 보조지표가 지금 침체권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침체권에요. 제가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요. 주성 엔지니어링 같은 종목은 좀 길게, 월봉으로 길게 보시면, 상승의 여력이 이제 바닥을 찍고 이제 상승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동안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언제 고점을 찍었냐면 2017년 7월 달에 고점을 찍고 거의 한 8, 9개월, 10개월 가까이를 지금 조정을 받은 이후에요. 월봉상 보면 하나, 둘, 셋, 넷, 4개월 정도 약 횡보를 하다가 이번 달에 4월 달에 드디어 반등이 들어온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자리는 거의 바닥이라고 단기적으로, 봐야 될 거, 중기적으로는요. 자, 주성 엔지니어링 같은 이런 반도체 관련 종목, 일부 IT 관련 종목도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데, 이번 달 월봉이 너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조금 조정이 들어오면요, 뭐 7,700원 정도 온다든지 이렇게 조정이 좀 들어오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올라가도 9,500원 정도는 좀 막히니까요. 7,500원, 700원에서 9,500원 요 정도에서 아마 박스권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조정 시 한번 관심을, 월봉상이니까 굉장히 긴 텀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주봉을 한번 보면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보조지표는 거의 과열권 근처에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7,500원 정도까지나 7,700원 정도까지 조정이 들어오면 분명히 조정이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요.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봉상으로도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그죠? 이제 턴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주봉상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가열권에 진입하고 있기 때문에 조정 시에만 관심을 가지시고요. 일봉상 5,550원을 찍고, 예, 차트가 우상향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자, 조정 시에만 관심을 가져보겠습니다. 월봉상 바닥권이지, 바닥권이지만 일봉이나 주봉상으로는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이미요. 자, 충분히 조정을 받은 다음에 관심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성 엔지니어링 차트를 보여드렸기 때문에 나머지 뭐 동진쎄미켐이나 이런 종목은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고요. 이녹스 첨단 소재라는 종목을 한번 또 같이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자, 이녹스 첨단 소재도 보면 주성 엔지니어링이랑 차트 모양이 거의 비슷합니다. 자, 월봉 봐볼게요. 자, 월봉도 역시 마찬가지로 뒤로 빼보겠습니다. 자, 월봉을 보시면 제 보조지표가 지금 침체권에서 이제 벗어나고 있는 걸 보이실 거고요. 캔들 모양도 보시면 2017년 11월 달에 주성은 아까 7월 달에 고점을 찍었는데 이는 11월 달에 고점을 찍고요. 쭉 파동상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자, 3파할래가 완전히 완료가 됐네요. 자, 5파가요. 자, 1차 상승 이후에 지난달에 눌림 못 받고 다시 2차 상승이 들어왔으면서 이 매물대를 다 뚫어버렸죠. 그럼 이 자리는 이제 강력한 지지선이 되겠죠. 51,383원. 자, 51,383원 정도 가격이 들어오면요, 이녹스 첨단 소재도 만약에 그 자리까지 와준다면, 네, 여러분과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월봉상 그렇습니다. 자, 주봉상으로는 지금 가열권이기 때문에요. 조금 기다리셔야 됩니다. 조정 분명히 들어옵니다. 자, 이런 종목들 좀 긴 호흡으로 생각을 하신다면, 자, 이런 종목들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어떤 종목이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주성 엔지니어링, 동진쎄미켐, 이녹스 첨단 소재, 뭐 APTC, FST, 그 다음에 에스텍, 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종목들이니까요. 자, 관심을 긴 호흡으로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자동차 관련주, 자동차 부품 관련주에 메이저의 수급이 이제 조금씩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뉴로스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뉴로스 그 차트가 제가 말씀드린 그 자동차 부품 관련주를 대변한 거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자동차 부품 관련주 보시면 역시 우수 AMS도 이제 바닥을 거의 찍은 모양이 보이기 때문에, 자, 일봉상은 좀 들어가기가 부담스럽지만 이 종목도 많이 내렸죠. 그죠? 자, 이 종목도 많이 내렸는데요. 자, 일단 이 종목들은요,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은 시간이 많이 좀 걸릴 듯 합니다. 위에 저항선들이 너무 많아서요. 일단은 조정 시마다 저점을 한번 확인한 이후에요. 조금 이제 어느 정도 상승 탄력을 받을 때 진입하셔도 되고요. 이런 우수 AMS나 뭐 뉴로스나 아니면 한온시스템이나 성우테크론, 서연이화, 한라홀딩스, 대원강업, 세종공업, 오스템, GMB코리아, 화신, 자, 이런 종목들은 대표적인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인데요. 자, 이런 종목들도 자, 매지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으니까요. 어느 정도 행보를 한 이후에는 돌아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리듯이 주성이나 아까 제가 말씀 이녹스 첨단 소재, 동진쎄미켐 같은 종목이 먼저 움직였는데요. 그 다음 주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한라홀딩스 사고 이런 종목들요. 자, 어쨌든 지금은 뭐 바닥권에서 바닥이 한 번 더 확인이 돼야 되겠지만요. 그 바닥이 확인되고 나면 역시 긴 호흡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일부 대북주들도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데요. 자, 지난번에 말씀드린 현대 엘리베이터, 그 다음에 대아티아이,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아난티, 뭐 이런 종목들이 이제 대표적인 대북주라고 봐야 되는데요. 자, 이런 대북주들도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됩니다. 자, 지난번에 말씀드린 박스권의 지금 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박스권 저점에서 강한 반등이 들어왔죠. 현대 엘리베이터 한번 보겠습니다. 강한 반등, 오늘도 올랐네요.
자, 강한 반등이 들어왔는데요. 자, 이 종목은 주봉을 보시면요. 자, 이제 구름대를 올라가고 있지만 이 저항선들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96,500원이 우선 저항선이고요. 또 저항선이 99,700원, 약 10만원 정도 요 가격대가 강력한 저항선이기 때문에 당장은 10만원을 뚫기가 힘듭니다. 여기서 올라갈 자리가 별로 룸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서둘 필요는 없으시고요. 조정이 들어오면 관심을 좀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조정은 48만 5천원까지 와주면 좋겠는데 <laughs> 너무 차이가 많이 나죠. 네, 일단 지금은 진입하지 마십시오. 먹을 게 별로 없습니다. 지금은요. 갑자기 무슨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요. 그러나 관심은 조정시마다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대북주는요. 그 다음에 영원한 테마죠. 요즘에 가장 꾸준한 테마 바로 폐기물 관련주입니다. 자, 폐기물 관련주들은요, 여러분 꾸준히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요, 선진국형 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진짜 긴 호흡으로 가시면 수익이 많이 날 수가 있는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조정 들어올 때마다 보조 지표를 보시면서요. 자, 코엔텍이 벌써 10,000원까지 갔네요. 와, 대단합니다. 이게 얼마 전에 1,500원 했는데 불과 3, 4년 전에요. 자, 10,000원까지 갔습니다. 자, 이런 폐기물 관련 업체들은 실적도 꽤 꾸준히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은 꾸준히 관심을 가지보셔야 됩니다. 자, 수급도 이런 종목은 들어왔다 나왔다 하면서 괜찮습니다. 수급들도요. 주식도 바로 급등하는 게 아니고 좀 올랐다가 또 좀 눌렀다가 좀 올랐다가 눌렀다가 지겹게 올라가고 있어서 사람들이 관심을 아직 많이 못 끄는데, 좀 조정 시에 안전한 투자, 좀 긴 호흡 투자하시는 분들은 관심은 가져보십시오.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laughs> 그 다음 일부 대선주들도 이제는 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요. 제가 뭐 당장 내일 급등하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라는 뜻은 아니고요. 이제 우리가 요번에 보궐선거가 끝났지 않습니까? 자, 보궐선거가 끝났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개인들은 에이, 이제 뭐 이벤트가 별로 없네, 던지겠죠. 당연히 던지는 게 맞습니다. 왜? 개인들은 또 다른 수익률을 쫓아가야 되니까요. 그렇지만 이제 그 기회를 역이용해서 세력들은 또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을 밑에서 야금야금 받아 먹겠죠. 자, 그래서 지금 당장 올리진 않겠지만 만약에 좀 긴 호흡으로 좀 물량을 모아 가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대선주들 남들이 지금 던질 때 지금 당장 나는 수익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대선주도 좀 모아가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유시민 관련주 보해양조, 그 다음에 유시민 관련주 YB엠넷, 그 다음에 포비스TNC, 뭐 이런 종목 중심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황교안 관련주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국일신동, 그죠? 그 다음에 인트엠, 자, 인트엠도 먹고요. 그 다음에 대영포장, 그죠? 그 다음에 EXT, 자, 이런 종목들은 황교안 관련주입니다. 이 두 주체 세력을 중심으로 대선주는 관심을 좀 가지시고요. 또 그보다 좀 더 짧게 보신다면 유시민 관련주, 대신정보통신 같은 종목들요. 왜 그러냐면 지금 바른미래당이 지금 뭐 내분에 있으니까 뭐 당을 쪼개니 많이 하지 않습니까? 유시민 저쪽 사람들이 또 자한당으로 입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또 단기적으로 잠깐 시세를 볼 수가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관심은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자, 언제 그런 상황이 벌어질지 진짜 입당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자, 큰 주말에 제가 좀 시간이 좀 많아서 일부러 어제 금요일에 말씀을 드리지 않고요. 제가 주말에 좀 이번에는 좀 준비를 좀 쭉 차트를 훑어보면서 제가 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평소에는 좀 시간이 항상 부족을 합니다. 낮에는 일을 해야 되고 저녁에는 또 자격증 공부하는 게 있어서 항상 시간을 쪼개서 이게 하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제가 에스텍이라는 종목을 어제 댓글에 잠깐 남겼었는데요. 자, 이 종목은 왜 제가 댓글에 남겼었냐면 재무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분기 실적이 보니까요. 3월 달에 영업이익이 22억, 6월 달에 74억, 9월 달에 153억. 그러면 12월, 작년 말 연말에는 이게 대략 한 200억이 순이익이 나왔다는 얘기인데, 그죠? 영업이익도 보면은 18억, 49억, 125억. 그러면 작년 4월에 대략 한 뭐, 100 한 60, 70억 원 최소한 나왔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PER을 한 10만 자보다 최소한 1600억에서 2000억 정도 시총이 나와야 되는데, 1396억 밖에 안 되죠. 전에 제가 LB세미콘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 순이익이나 영업이익이 급증을 하고 있고 현재는 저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종목은 LB세미콘 더 갈 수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에스텍이라는 종목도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텍이라는 종목도 좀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문제는 이 종목은 가장 약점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이게 좀 많이 벌어져 있어요. 주봉상으로도 보면 좀 벌어져 있고요. 완전히 정배열 상태는 맞습니다. 보조지표도 어느 정도 올라와 있고요. 주봉상입니다.
대신 이제 후행스팬이 구름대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요. 뭐 상황에 따라서는 좀 횡보를 하다가 한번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시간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월봉도 보시면 완전히 정배열 상태고요. 이 구름대를 요번에 돌파를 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종목 일봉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도 보시면 제가 이 줄을 하나 꺼놨죠. 그죠? 위에, 그죠? 이 줄이 뭐냐면은 지난번 고점이었습니다. 이 자리요. 이 자리가 언제냐면은 언제죠? 2017년 12월 달에 고점이 한번 나왔습니다. 아까 얼핏 생각하기에 주성 엔지니어링이 7월 달에 고점이 나왔고 이녹스 첨단 소재가 제가 12월 달에 아까 고점이 나왔다 그랬죠. 이 종목은요, 이녹스 첨단 소재하고 똑같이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는 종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같은 전자기기 관련주거든요. 고점도 같이 나왔는데 이 종목은 이미 고점을 뚫어버렸고 이번에 고점 근처까지 왔죠, 참. 그죠? 자, 쭉 우상향하고 난 다음에 그 고점 근처에서 한번 터치를 하고 다시 빠졌습니다. 그런 다음에 짝꿍덩이 형태의 쌍바닥을 찍으면서 다시 전고점을 살짝 뚫었죠. 저번 고점 이 줄 끄는 수평선을 뚫었죠. 뚫은 다음에 다시 또 조정을 받았는데 이번에는 조정이 굉장히 얕게 나왔습니다. 얕게 나왔다는 얘기는 나는 이 고점을 이번에는 완전히 뚫고 들어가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어제 요 자리를 뚫고 들어갔다가 윗꼬리를 길게 남기면서 거래가 터져버렸습니다. 요 거래가 터진 자리, 요 윗꼬리에 누군가 차익 실현을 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 투신 쪽하고 일부 연기금 쪽에서 물량을 조금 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기, 긴 꼬리하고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월요일 날은 뭐 당장 올라갈 것 같지는 않은데요. 어쨌든 이 종목은 저는 만 한 2,000원 초반대 정도면은 사볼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듭니다. 12,000원 초반대 정도면 메리트가 좀 있어 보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12,000원 깨지면 뭐 좀 손절 일부 비중 조절을 해야 될 것 같고요. 12,000원 초반대 오면은 사셔서 12,000원 깨지면 비중 조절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저는 뭐 비중 조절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12,000원 초반대 오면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단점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이격이 좀 많이 조금씩 벌어져 있는 상태죠. 주봉도 약간 벌어져 있는데 월봉은 좀 낮지만요. 제가 보기에는 상승 여력이 좀 있어 보입니다. 대략 뭐 1차 제 목표가는요, 대략 한 16,000원 정도, 16,000원에서 16,500원 정도 1차 목표가를 보고 있는데, 월봉상 파동을 보면요, 제가 좋아하는 하나, 음봉, 2차 상승에 다시 음봉. 월봉상 파동은요, 이제 마지막 5파 상승 구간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월봉상 파동은, 이제 올라갈 룸이 그렇게 많이, 많이 보이지는 않거든요. 많이 보이지는 않지만, 다시 눌려진 다음에, 이 종목들은 꾸준히 우상향을 어느 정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바닥권에 비해서 한 더블 정도? 바닥권에 비해서 더블이 아니네요. 지금 몇 배 올랐습니까? 4, 5, 20. 2배 반이 올랐네요. 바닥권에 비해서요. 많이 올랐죠. 두세 배 올랐는데 이미요.
그래도 기관 외국인 수급도 괜찮고요. 자, 이 종목은 수급을 보시면 오늘 기관 외국인 동시에 들어왔는데요. 오늘 투신 3호에서 좀 들어왔고요. 투신하고 원기금에서는 좀 팔았습니다. 외국인 요 친구는 메릴린치입니다. 단타권 메릴린치요. 자, 수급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텍이라는 종목도 실적이 우선은 저는 저평가가 돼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실적을 믿고 좀 이격가 많이 벌어져 있지만 조정 시에 좀 관심을 쭉 꾸준히 가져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 종목과 이녹스 첨단 소재는 아까 월봉이 이제 시작하는 모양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종목하고 이녹스 첨단 소재는 같은 전자기기 관련주라서 이 종목 이녹스 첨단 소재하고 이 종목 에스텍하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기 이런 종목들은 같은 어떤 그 테마로 움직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같은 비슷한 류의 그 제품을 만들거든요. MLCC 쪽 이런 전자기기 쪽이라서요. 영업이익률이 제가 알기로는 삼성전기가 가장 좋고요. 두 번째가 에스텍, 세 번째가 이녹스 첨단 소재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에스텍이라는 종목도 좀 괜찮아 보입니다. 조정 시에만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다는 점 말씀드렸습니다. 조정 시에만 좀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5G 부품주는요, 5G 부품주는, 와이솔, 이노와이어리스, 그 다음에 오이솔루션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많이 올랐습니다. 기존에 오이솔루션 너무 많이 올라서 제가 부담스럽고요. 말씀드리기는요, 아직 덜 오른 종목 중에서 솔리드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솔리드라는 종목은 차트를 보시면 아주 별로 오른 게 없기 때문에, 물론 실적이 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어쨌든 5G 관련주니까요. 이 솔리드라는 종목을 여러분 좀 한 관심을 이제는 가져보셔도 되지 않을까. 후발주자한테 다시 바톤이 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